안녕하세요. 메이비입니다. 오늘은 9월 23일 탄생화 주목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주목의 꽃말은 고상함입니다. 보통 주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대부분 해발 1000m 이상 되는 높은 산의 정상 부근에서 자라고 있는데 세찬 바람 속에서도 줄기가 곧게 자라납니다. 나무 껍질인 붉은 빛을 띠고 속살도 붉어서 붉을주 나무 목재를 써서 주목이라고 해요. 주목은 아주 더디게 자라지만 오래 살고 목재로 매우 단단하기 때문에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이라는 표현으로 주목을 얘기하는데 단단한 목재는 잘 썩지 않는 것을 빗댄 말이라고 해요. 그럼 저와 함께 오늘 주목꽃 그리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형태를 잡아 볼게요. 주목 열매를 하나 그리고 줄기를 길게 빼보겠습니다. 가지 하나 옆에 만들어 놓고 조금 더 길게 오른쪽으로도 가지가 하나 뻗는 모습으로 그려볼게요. 자, 이 열매는 지금 동그란 부분은 허씨 껍질입니다. 이 껍질 안에 씨앗이 들어가 있고요. 이 씨앗을 둘러싸고 껍질이 나중에는 뭐랄까 열매처럼 익어나요. 둥글게 자라면서 가을에 붉은색으로 익게 됩니다. 잎 모양은 지금 짧은 바늘잎 모양이에요. 약 한 1.5에서 2cm 정도 자라는데 끝은 뾰족하긴 하지만 부드러워서 찌르지는 않습니다. 앞면은 진녹색을 띠고 광택이 있어요. 잎 모양이 너무 크게 구애받지 말고 그냥 서로 마주보기 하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형태로. 그리고 이쪽으로도 가지가 하나 뻗어서
뭐랄까 잎은 가지에서 나선 모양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붙어요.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도
하지만 거의 좌우로 나란히 붙는 모양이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려줄게요. 줄기가 있으면 이 사이에
그래서 조금 길쭉하게 바늘잎 모양으로 그려주시되 너무 똑같이 그리려고는 하지 마시고 뭐 어떤 거는 좀 더 길게 자라게, 어떤 거는 조금 더
위로도 뻗고 길게도 뻗어나고 조금 자유롭게
짧게, 이렇게 크기와 모양새의 방향을 좀 달리하면서 그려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될 것 같아요.
맞춰볼게요.
그래서 일단 앞쪽에 있는 거 먼저 한번 쭉 그려볼게요. 이쪽으로도 하고 가로로 그냥 쭉 그어서 끝을 살짝 뾰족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너무 둥글게 그려가지고 조금 후회가 되는데 <laughs> 여러분들 잎사귀는 조금 더 길고 뾰족하게 그려주세요. 여기 안에 든 게 씨앗입니다. 씨앗이 이렇게 자라나고 이 안쪽으로, 그리고 이 공간이 이렇게 살짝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만져보니까 살짝 몰랑몰랑한데 이것은 헛씨 껍질입니다. 껍질인 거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잎사귀는 사실 살짝 끝이 조금 뾰족하게 바늘잎 이런 식으로 그려줄게요. 잎사귀를 그려놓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줄기가 이렇게 내려오고 이 사이에 잎이 이렇게 끝은 살짝 뾰족하게 나오고 여기도 끝이 살짝 뾰족하게. 이쯤에 하나 더 그려볼까요? 예쁘게. 그래서 일단 헛씨 껍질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고 가운데 다시 한번 동그라미를 그릴게요. 그 다음 여기 안쪽에 껍질이 살짝 보이는 거예요. 씨앗이 요렇게 생겼어요. 요런 형태로. 이 사이사이에 잎사귀가 끝은 살짝 뾰족하게 이렇게.
그리고 이쪽 가지로 이렇게 뻗쳐 볼게요. 이렇게 살짝 뻗쳐서 얘 때문에 조금 모양이 바뀌게 됐어요. 지워볼게요. 이 부분. 이쪽에서 이렇게 뻗쳐나고 줄기를 그어놓고 살짝씩 어긋나게 뒤로 빠지게, 이쪽에도 이렇게 똑같이 그릴 필요 없으시고 저는 이런 형태로 얘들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줄기를 사이사이에 잎을 뻗어나게 공간을 이렇게 채워놓으면 될 것 같아요. 심심하니까 이렇게 한 가지를 뻗쳐나갈게요. 이쯤에서 이렇게 조금 더 길게 갈게요. 살짝 좀 길쭉하게 와인잔 모양으로 원을 하나 그리고 그 다음 공간을 동그랗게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씨앗이 들어가고 잎이 이렇게 여기도 뒤쪽으로 살짝 보이고 끝이 뾰족한 잎사귀들을 천천히 공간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모양 자체는 한 방향으로 나간다기보다 보통은 곁가지에 좌우로 거의 나란히 붙어서 피지만 이게 옆으로 나란하게 있다기보다는 좀 제가 실제로 보니까 삐죽삐죽 위아래 조금 바뀌면서 자라나요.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쯤 주목나무 열매 하나 더 그려볼게요. 동그라미를 하나 그릴게요. 너무 둥글게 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 그려주시고 45도 오른쪽 방향으로 중심점을 잡아서 헛이 공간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하나 그려주세요. 씨앗도 들어갈 거고, 그러면 그 열매가 달려있는 부분 가지 그려놓고 잎들은 뾰족뾰족하게 천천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네, 주목은 좀 어떤가요? 지난번 꽃들보다는 훨씬 더 단순하고 조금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죠? <laughs> 네, 그냥 가볍게 천천히 한번 내가 내키는 대로 잎을 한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엔 좌우로 나란히 마주보기 느낌으로 하나씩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잎들을 하나씩 더 그려볼 거예요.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럽고 인위적인 느낌이 들지 않게 보일 거예요. 틈새 사이사이에 빈 공간을 찾아서 채워볼게요. 왜냐하면 지금 요건 앞면이 아니고 잎이 이렇게 둥글게 돌아가면서 나기 때문에 뒤쪽에도 잎사귀들이 이렇게 피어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그리시면 돼요.
주목 열매는 원래 타원형입니다. 씨앗이 있고 그 아랫부분에 씨앗을 둘러싸고 있는 연녹색 허씨 껍질이 있는데요. 점점 자라면서 씨앗을 통째로 감싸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완전히 둘러싸지는 않아서 가운데 구멍이 남아있고 속에 씨앗이 들여다 보입니다. 이것이 주목 열매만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짧은 바늘잎은 길이가 1.5에서 2cm 정도인데요. 끝이 뾰족하지만 부드러워서 찌르지는 않습니다. 앞면은 진녹색을 띠고 광택이 있고요. 뒷면은 연녹색으로 세로줄이 있습니다. 씨앗은 작은 밤톨 모양으로 한 5에서 6mm 정도 되는데 독성이 있어서 먹으면 위험해요. 이렇게 해서 오늘 9월 23일 탄생화 주목 다 그려봤는데요. 채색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모양 자체가 굉장히 단순하고 심플하죠. <laughs> 단순하고 간단해서 채색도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우리 허씨 껍질, 붉은색의 허씨 껍질과 안쪽에 씨앗, 그리고 잎, 바늘잎 정도인데요. 색깔 자체는 붉은색과 초록으로 굉장히 보색 대비죠. 그래서 조금 더 산뜻하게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먼저 허씨 껍질 먼저 그 색칠을 해놓은 다음에 천천히 잎부분 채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채색 도구 이용하셔가지고 편안한 마음으로 천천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비였습니다. 그러면 저는 채색하는 영상 올려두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더 예쁜 탄생화로 만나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